<clears throat> 아, 네. 안녕하세요. 서울교통공사 4호선 467편성입니다. 467편성이 지금 수원역에 왔는데 지금 밖에 비가 옵니다. 아까 전에는 우리 집 앞에 비가 엄청 왔는데 <laughs> 여기는 그나마 이슬비네요. 아까 코레일 열차 떠난다. 이번 건 저항지역일 겁니다. 오늘 좀 늦게 나왔기 때문에.
지금 서동탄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
어제 사상사고 나던 열차가 출문이 닫혀버려갖고 가버렸습니다. 이번 건 저항자일 거예요. 저거 좀 늦게 나와갖고요. 인버터 제어 방식이다. 인버터 제어 방식. 저거 7편성인 것 같은데 칠만 저렇게 생긴 거 보더니 저거 7편성이에요. 107만 저렇게 생겼어요. 저항자 오는 줄 알았는데 인버터 제어 방식이네요. 이거는 1707호에 수작 교체되다가 1407호에 교체됐고 1407호에 교체되다가 1207호에 교체됐고 그 후에는 이제 다시 GTO로 환원되었습니다. 뒤도 저렇게 생기나? 아, 뒤는 아직이네요. 그 467편성을 이거 타고 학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467편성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오, 기동시도.